이들은 주로 난 한 번 할 때 오 번 이상은 기본으로 하지, 난 쉬지 않고 달리는 모터 수준이야 등의 과장 섞인 허풍을 섞어 궁금하지도 않은 TMI, 너무 과한 정보를 말하기도 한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을 정력왕, 밤의 황제 등으로 포장하는 이들이 과연 실제로 이런 칭호에 어울릴 만한 성기능을 가지고 있을까? 최근 다수 비뇨기과 전문의는 이들의 이 같은 말을 두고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밝혔다. 이렇듯 허풍을 일삼는 사람들은 사실 조루증 즉 사정시간이 지나치게 빠른 성질환을 앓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한 유명 비뇨기과 전문의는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하루에 오에서 육 번 이상씩 관계를 가진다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조루다라고 주장하기도 했다. 정상적으로 관계를 가지고 체력을 소모한 남성이라면 하루 삼 번 이상의 성관계는 매우 어렵다는 것이다. 아무리 젊은 이십에서 삼십 대 남성이라 해도 말이다. 즉, 이들은 사정시간이 지나치게 빠른 조루증을 앓고 있는 탓에 자신들이 오 번이든 십 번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 경향이 높다는 분석이다. 사실 꽤 많은 남성이 자신도 모르게 약간의 조루증을 앓고 있다. 성의학 통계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전체 남성 세 명 중 한 명가량이 조루 증상을 보인다. 과거 대한 남성과학회에서 조사한 결과만 보더라도 한국 성인 남성의 약 이십칠 점 오 퍼센트는 자신의 성관계 중 사정에 이르는 시간이 오 분 미만이라고 밝혔다. 만약 당신 주변에 자칭 카사노바라 칭하는 지인이 자신의 일일 성관계 횟수를 과도하게 부풀려 얘기하곤 한다면 한 번쯤 그도 조루증이 아닐까 의심해볼 필요는 있을 듯하다.